오늘이 다이어트 한 지 72일차 되는 날인데 오늘은 조금 앞당겨서 치팅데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몸무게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먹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휴대폰으로 캡처 해놓고 기다렸거든요. 오늘만을. 오늘 점심은 유부초밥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이랑 같이 먹으려고 좀 양을 많이 했어요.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인상 깊게 봤었던 영화가 있었는데 생쥐가 나오는 영화였거든요. 근데 거기 안에 나오는 음식이 진짜 맛있어 보이고 먹고 싶었었는데 그때는 어렸을 때여가지고 레시피도 모르고 그래서 이제 어영부영 지나갔었는데 오늘 드디어 만들게 됩니다. 바로 라따뚜이.
다음에 한 번 더 만들게 되면 그때는 좀 가지를 많이 추가해야겠어요. 가지가 진짜 맛있어요.
점심에는 이 곤약 잡곡 닭가슴살 잡채 볶음밥이랑 불닭 비빔맛 곤약면 먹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잡채 비빔밥 먹는 기분이에요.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아까 처음 보긴 했는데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이거 뜨거운 거 아니에요. 뜨거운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맵지?
매워. 우선 면이 되게 탱글탱글하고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매워. 원래 조금 이따 먹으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매워가지고 빨리 빨리 먹어야 돼요. 예. 스키니 피그 거 salted caramel 아이스크림이거든요. 근데 칼로리가 310, 근데 칼로리가 310밖에 안 돼요. 되게 낮더라고요. 저번에 먹었던 아이스크림이랑 다른 아이스크림이니까 되게 궁금합니다. 리뷰가 되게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린티 아이스크림이랑 아무튼 종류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우선 salted caramel이 제일 궁금해서 이걸 먼저 사봤습니다. 와, 진짜 부드럽게 퍼져요.
Mama's gonna buy you a mockingbird, and if that mockingbird don't sing, Mama's gonna buy you a diamond ring.
완전 맛있는데?
And if that diamond ring turns brass, Mama's gonna
4분의 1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나중에 또 먹어야지. 한 며칠 정도는 운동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전에 막 몸이 너무 처지고 막 무겁고 막 그래서 계속 누워 있었는데 그 올리브영에 파는 베이글 칩 그런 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나가야지 막 이러면서 억지로 나갔는데 그래도 조금 걸으니까 몸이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그냥 조금 걸었고, 그리고 나머지 날들은 뭐 스트레칭을 좀 하던지 아니면 조금 산책 겸 운동을 좀 걸어주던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얼 피자 베이글칩, 자색 고구마 베이글칩, 허니버터 베이글칩, 통밀빵 담백칩. 아까 전에 봤는데 이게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왔어요. 어이구. 그럼 오늘은 뭘 먹어볼 것이냐? 오늘은 뭐겠지?
이거 허니버터 베이글칩. 그리고 이거 유명하다고 하니까 한 개만 먹어볼게요. 리뷰 보니까 분유 맛이 난다고 하던데. 진짜 분유 맛 난다. 진짜 맛있다. 이번에는 코알라로 붙여봤어요. 71일부터 140일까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붙여줄게요. 저번에 보류로 붙여놨던 71일차, 그리고 72일차, 73, 74, 끝.